네, 안녕하세요. 도매꾹 도매매 대협력 파트 박나의 파트장입니다. 저희 도매꾹 도매매는요, 비투비 온라인 유통 플랫폼으로 이천이 년부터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. 현재 총 삼백십만 명의 회원분들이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. 그럼 브랜드 소개 하나씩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도매꾹은 비투비 오픈마켓으로 사업을 하는 분들이 대량의 상품을 도매가로 사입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 도매꾹에는 일일 평균 약 사만 상품이 업데이트되고 있고요. 총 오백만 상품이 거래되고 있습니다. 도매매는 비투비 배송대행 사이트입니다. 쇼핑몰 혹은 오픈마켓을 운영하는 사업자분들 중 사입 리스크를 지길 원하지 않는 경우 많이 이용하시는데, 도매매를 통해 상품을 먼저 선 판매하고 향후 판매된 상품만 발주 넣어 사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더불어 온라인 유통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몰라서 온라인 창업에 대해 망설이는 분들을 위한 교육기관 도매꾹 도매매 교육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요. 이천십칠 년부터 시작했고요. 지금까지 약 오만 명 이상의 전문 셀러분들을 양성했습니다. 온라인 유통을 시작하기 전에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망설이고 그렇습니다. 네, 저희 도매꾹 도매매와 함께 온라인 유통을 시작하셔서요. 보다 쉽고 빠르게 효율적으로 온라인 사업 진행하시길 바랍니다.